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10월 22일 토요일 K리그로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수원FC 대 FC서울, 두 번째 경기는 김천상무 대 수원삼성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수원FC 대 FC서울부터 먼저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첫 번째 경기. 자, 첫 번째 경기는 수원FC 대 FC서울 경기입니다. 먼저 수원FC부터 먼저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현재 13승 9무 15패로 승점은 48점으로 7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고, 내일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홈 경기로 치릅니다. 수원FC랑 FC서울이. 자, 그리고 현재 최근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원FC의 5경기 팀 성적, 5경기 중에 1승 1무 3패 5득점 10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홈에서 2경기, 원정에서는 3경기. 자, 이 경기 중에서 홈에서는 1승 1무 득점 4득점 실점은 3실점을 기록을 했고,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승무는 없고 3패로만 기록을 하고 득점은 1득점과 실점은 7실점으로 경기가 끝났죠. 자, 이 경기를 누구랑 붙었냐면은 울산현대한테는 2대0으로 졌고, 김천상무한테는 2대1로 비겼습니다. 자, 그리고 대구FC한테는 2대1로 졌고, 성남FC한테는 2대1로 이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 수원삼성한테는 3대0으로 졌죠. 자, 여기까지 수원FC에 대한 5경기 팀 성적입니다. 자, 수원 더비에서 수원삼성에게 완패하면서 파이널 B에서 아직 승리를 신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3대0으로 발렸죠. 김도균 감독이 공개적으로 선수들의 프로의식 부족을 지적하는 등 경기면에서 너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날 수원 삼성이 완전 압도적인 경기를 치렀죠. 사실 현재 수원은 잔류 안정권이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고, 자, 김도균 감독은 다음 시즌을 위한 선수평가와 이승우의 득점왕 등급 등 여러가지 동기부여를 요소를 내세웠지만 찬스에서는 결정짓는 모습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죠. 억지로 동기부여를 올린 겁니다. 하지만 선수 교체를 빠르게 가져가는 등 체력이 떨어진 선수들을 일찌감치 빼주면서 팀의 에너지 레벨을 높이려는 시도도 무위로 끝나고 말았고, 사실 수원의 진짜 문제는 수비고, 파이널 B에서도 8실점으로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점 보시면 5경기 20점 멀티 실점을 당할 정도로 실점을 많이 줬습니다.
공격적인 축구로 인해 전방 선수들의 수비 가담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이 많습니다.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텅텅 수비 부분이 텅텅 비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 이승우와 부활하는 성과가 있기는 했지만 수비진이 과부하에 걸리는 경우가 잦고 수비 공격이 따로 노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니실라가 활동량과 투지로 중앙을 커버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역부족인 모습으로 현재 수원FC에 대한 정보를 일단 훑어봤습니다. 보자. 첫 번째 경기, 자, 두 번째 팀입니다. 자, FC 서울이 내일 수원 종합운동장에 원정으로 넘어갑니다. 현재 FC 서울은 10승 13무 14패로 승점은 48점이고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5경기 중에 1승 2무 2패, 득점 4득점, 실점은 5실점을 했습니다. 여기서 홈에서는 3경기, 원정에서는 2경기, 홈에서는 승이 없고 1무 2패, 득점 3득점, 실점은 5실점을 기록했고, 원정에서는 한 1승 1무 득점을 1득점으로 현재 패승무무패로 일단은 최근 5경기를 치렀습니다. 자, 5경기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대구한테는 3대2로 졌죠. 또 그 다음에 대구한테는 1대0으로 이겼고, 자, 수원한테는 비겼고, 김천상무한테는 1대1로 비겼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경기 성남FC한테는 1대1로 졌죠. 자, 여기까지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신 거고, 자, 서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완벽하게 침체되어 있는 상태죠. 마지막 경기도 성남한테 진 상황입니다. 자, 수원 삼성이 승리를 거둔 상황에서도 성남을 반드시 잡아야 하는 상황에 불구하고도 0대1로 패하면서 경기가 끝나고도 소요 사태가 일어나는 등 팬들의 기대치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했죠. 성남한테 질 정도면은 좀 실망감이 좀 많이 크겠죠, 팬들도. 현재 상황에서는 무조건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다만 이전 경기에서 자잘한 선수 실수가 나오면 경기의 흐름을 전혀 잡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김주성의 골도 오스마르의 파울이 있었던 것도 밝혀지면서 취소되는 등 운도 따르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류첸코를 영입하면서 공격 전개에 비해 부족한 득점력을 보완하려는 시도를 하기는 했지만 이마저도 상대팀에게 읽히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죠. 이 전술이 들켰다는 거 봅니다.
다만 해설자가 직접적으로 간절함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할 정도로 경기력 면에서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기성용을 제외한 다른 선수들이 경기 내내 동기부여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고차, 다만 80분에 선제골을 먹히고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뛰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고, 사실상 단두대 매치인 이번 경기에서는 선수들이 동기가 꽤 충전된 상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동기부여가 그전까지는 제대로 활용을 못하다가 수원 성남FC한테 지금 한 골을 먹히고 나서부터 80분부터 열심히 뛰었죠. 이건 좀 잘못된 겁니다. 그전부터 빨리 선취 걸어놓고 빨리 승점을 따서 해야 되는데, 지금 그때 전부터 뭐 동기부여도 제대로 안 보여주고, 이 동기부여가 내일 수원 FC한테까지도 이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수원 FC한테는 간절함이 좀 크죠. 보자 최종 결론입니다. 자, 최종 결론은 수원FC vs 서울에 대한 최종 결론인데, 일단 서울이 조금 더 간절한 상황이라는 점을 염두에 됩니다. 일단 내일 수원FC를 무조건 이겨야 되고, 그 전에 성남FC한테도 0대1로 지면서 80분 전까지 시험시험 뛰다가 80분 선취골을 먹히고 난 뒤부터 조금 조금씩 뛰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전 경기에서도 전반적으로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으나 80분에 실점을 기록하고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다고 그 전에 좀 약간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골을 먹히니까 그때서야 열심히 적극적으로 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내일은 동기부여를 좀 얻어서 내일 수원FC 같은 경우는 잡아내야 되기 때문에 좀 이거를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도 무기력한 모습에서는 다소 벗어날 가능성이 높고, 수원이 가지고 있는 올 시즌 고질적인 수비 문제와 잔류를 확정짓고 동기와 상실된 듯한 모습도 자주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비중 있게 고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경기 같은 경우는 수원FC는 딱히 동기부여가 딱히는 없지만 그 동기부여를 김도균이 뭐 이승우의 득점왕 이런 부분으로 조금은 올리긴 했지만, 내일 서울FC가 더 동기부여가 더 뚜렷하기 때문에 저는 내일 원정인 서울FC가 수원을 그래도 이겨내지 않을까, 승점을 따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의 추천픽으로는 경기 양상으로 봤을 때는 서울승으로 일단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수원FC도 수비적인 부분이 너무 문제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서울FC가 좀 더 보완을 해서 읽히지 않는 전술을 쓰면서 수원FC에 대해서 준비를 좀 많이 해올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조금 더 좋은, 뭐 단점으로 따지게 되면 원정이지만 그래도 내일 서울FC가 수원 상대로는 좀 열심히 뛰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추천 픽으로는 서울승으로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두 번째 경기. 자, 두 번째 경기는 김천 상무 대 수원 삼성입니다. 자, 내일 김천 상무가 홈 경기에서 치릅니다. 김천 종합운동장에서 홈 경기를 치르고 현재 김천 상무는 8승 14무 15패로 승점은 38점으로 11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자, 김천 상무 팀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5경기 중에 1승 4무 패는 없습니다. 득점은 6득점과 실점은 5실점을 기록했고, 여기서 홈에서는 2경기, 원정에서는 3경기를 기록했고 패 경기 없이 전부 다 승점을 다 확보한 상태죠. 3으로 인해서. 자, 홈에서는 1승 1무 득점 2득점 실점은 1실점을 했고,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3무 득점 4득점 실점은 4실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경기를 어떻게 치렀냐면은 인천한테 1대0으로 이겼고 나머지 수원, 성남, 서울, 대구한테는 다 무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역시 K리그답게 무가 많이 뜨죠. 자, 그리고 김천상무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최근 4경기에서 모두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초반부터 공격을 주고받으면서 경기를 달궜지만 최근 득점력이 상당히 떨어진 모습입니다. 현재 김천을 괴롭히고 있는 것은 뎁스 부족이고 후반기에 선수들이 전역하면서 선수들이 갑자기 이탈하는 상황이 매 시즌 반복되는 군경팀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죠. 군대팀이기 때문에 전역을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 팀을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탈 부분이 좀 많이 생기죠. 자, 김태환 감독도 선수들의 컨디션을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면서 더 이상 부상자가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김천이 경기를 투입할 선수는 18명이고 조규성이 전역하면서 전방의 날카로움은 꽤 떨어진 편이고, 하지만 최근 5경기에서 모두 득점을 성공시키는 등 최소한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영재가 득점포를 가동하기 시작했으며 김경민이 최근 4경기에서 두 골을 넣는 등 주력 공격수의 역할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공격들이 득점을 계속 꾸준히 넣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전 경기에서 70% 이상의 점유율을 확보했을 정도로 고승범과 박지수가 주축인 된 코어라인의 굳건함은 고평가를 할만합니다. 일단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이탈 부분도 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은 김천상무가 새로 애들이 올라오면서 이제 그 자리를 메꾸면서 지금 조금 조금씩 분위기에 반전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자 보자. 이번에는 수원 삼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원 삼성이 김천 종합운동장에 내일 원정으로 날아가서 경기를 치르죠. 현재 10승 11무 16패로 승점 41점에 11을 기록하고 있고, 자, 수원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5경기 2승 1무 2패, 득점 8득점, 실점은 5실점을 기록을 했고, 여기서는 지금 보시게 되면 홈에서는 4경기를 치렀지만 1승 1무 2패, 득점 6득점, 실점은 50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에서는 한 경기 중에 1승을 거뒀고 득점 2득점으로 현재 5경기 팀 성적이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 경기를 어떻게 치러서 이렇게 득점을 얻었냐면 일단 전북현대한테는 2대3으로 졌습니다. 자, 그리고 성남FC한테는 2대0으로 이겼고, FC서울한테는 비겼고, 대구FC한테는 2대1로 이겼습니다. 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원FC 상대로는 3대0으로 대승을 거뒀죠. 자, 여기까지 5경기 전적을 한번 보신 겁니다. 자, 일단 수원FC를 3대0으로 이기고 일단 기상해생한 상황이고, 레전드 염기훈의 은퇴식까지 미뤄가면서 잔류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경기를 승리하고 서울이 무승부를 거두게 된다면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게 되는 상황이고, 올 시즌 이병근 감독이 해결해야 했던 문제는 공격력 3백에서 4백으로 전환하고 안병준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하는 등 상당히 공격적인 무브를 보여주기는 했지만 부임 초반에 기세를 끝까지 이어가는 데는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전술적으로 특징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나마 오장은 코치를 가세로 컴백한 공격 전개가 조직적인 압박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자, 이를 반영하는 듯 이전 경기에서도 컴팩트한 4-4-2 전술을 쓰면서 오현규, 안병준, 투톱이 모두 득점을 기록하는 등 공격적인 성과가 뚜렷했다는 점은 호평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앞전에도 수원 삼성을 3대0으로 이길 만큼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엄청나게 잘해줬죠. 그리고 특히 오현규는 최근 6경기에서 4골을 넣고 있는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 리그 도움 1위를 달리고 있는 이기제의 왼발 킥력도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이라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수원 삼성도 내일 무조건 승리를 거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기부여는 충분하죠. 잔류를 확정짓기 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수원 삼성도 내일 김천상무로 원정 경기지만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수원 삼성이고, 자, 넘어가서 최종 경기 양상의 결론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최종 결론 양상입니다. 자, 최종 결론으로 넘어가서, 자, 일단은 김천상무 대 수원 삼성에 대한 김천상무 결론은, 자, 수원 삼성이 컴팩트한 공격 전개와 압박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전에 수원FC 상대로 충분한 모습을 보여줬죠. 자, 주력 공격수라고 할 수 있는 안병준과 오현규의 발끝 감각도 상당히 좋은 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김천이 현재 뎁스상으로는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경기력의 반전을 꾀할 수 있는 카드도 많지 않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탈자 부분도 원래 있던 기존 선수도 많이 이탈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완벽한 김천상무의 모습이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죠. 100%에 대한 전술을 제대로 짜임새 있게 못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김천상무가 현재 패가 없이 무승으로만 승점을 계속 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김천상무 입장에서도 그렇게 못하고 있는 상태도 아닙니다. 다만 김천 역시 꾸준한 득점력을 유지는 하고 있어 무기력하게 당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내일 이 경기는 그래도 득점력 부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추천으로는 다득점으로 추천 경기를 하나 드렸고, 자, 거기다가 하나 더 추천으로 드린다고 하면은 내일 일단 이 두 경기 부분에서 동기부여가 더 강한 수원 삼성이 일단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부분, 잔류 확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내일 추천픽으로도 수원 삼성으로 일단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경기도 저희 추천픽으로는 다득점과 수원 삼성 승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의 10월 22일 토요일 K리그에 대한 초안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수원FC, FC서울, 김천상무, 수원삼성에 대한 저의 초안 분석으로만 이루어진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많은 정보와 이 경기에 대한 추천 조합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아래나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시면 링크 있으시니까 그쪽에 문의 한 번만 주시면은 돈 드는 것 없이 무료로 다 입장도 다 가능하고 추천 조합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여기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